이복규 시인과 바람난 바람과 함께하는 섬기행 일부 지심도편. 우리는 동백나무 울창한 거제 지심도로 갑니다.
그죠?
안전되오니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배를 타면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것은 비상시에 사용하는 구명조끼의 보관 위치와 착용법입니다. 이 구명조끼는 위급시에 단 한 번 사용하는 것으로 선장의 지시 없이는 절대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구명조끼는 여러분이 앉아있는 의자 방석 밑에 있으며 비상시 선장의 지시에 따라 방석을 힘껏 위로 들어 올리시고 조끼를 착용 후 목끈, 가슴끈, 허리끈을 차례로 묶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객실 벽면에 붙어있는 구명동의 착용법을 숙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심도에 대해 간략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가고 있는 동백섬 지심도는 한려해상국립공원으로서 한려수도가 시작되는 출발점입니다. 지심도의 유래는 조선 현종 15년에 15가구가 이주하여 살았다고 남아있으며 현재 15가구 20여 명의 주민이 대부분 민박을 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심도의 지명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니 섬의 생긴 모양이 마음 심자를 닮았다 하여 다만 지자에 마음 심자를 써서 오로지 마음이라는 뜻으로서 지심도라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심도의 자세
이거 나가신 분들이 체육관 때문에. 선생님 주신
선생님 주신
혼자 오는 여행도 있겠지만 같이 오는 여행을 통해서 또 함께하고 또 집으로 돌아가면 혼자가 되고 이게 자유롭게 되어야 돼요.
감성과 음, 음,
정신과 육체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은 육체를 너무나 억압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또 그 정신과 육체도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전 자유로운 육체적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거든요.
음. 숫자, 특히.
숫자도 어찌 어찌 니쌍 니쌍 비슷하잖아요.
뭐, 5항제, 뭐, 5, 이렇게.
어찌 니쌍도 그렇고 또
그런가요? 중국어는 비슷하던데, 진짜.
예, 그 다음에 중국어도 그렇고, 그러니까 예, 1, 2, 3, 4 이게 조금 왜 그러냐면 서로 물물 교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개 주고 두 개 받고 한 개 주고 두 개 받고 이 소리가 좀 비슷할 수밖에 없죠.
1, 2, 3, 4, 5, 5, 뭐, 5. 좀 비슷해요. 교환할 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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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제가 아까 중들을 <laughs> 보면서, 야, 이거.
지심도 섬들이 사라지고 있다. 그리운 것들 사라지고 있다. 쉽게 만날 수 없어야 그리움이 된다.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다시 만날 수 없거나 다시 만나지 말아야 할 그 사람 때문에 잠을 뒤척일 때가 있다. 가끔 하늘을 보는 것도, 바람에 눈을 감는 것도, 비가 내리면 손을 한번 뻗어보는 것도, 나무 그늘에서 크게 한번 숨을 쉬는 것도 그리움 때문이지. 그리움의 넓이가 그 사람의 말을 줄이게 하지. 말없이 그리워하는 것들, 마음껏 그리워하며 떠도는 섬. 그 섬에 가면 동백나무에 기대어 말없이 붉게 물들게 되지.
라는
느낌 좋아.
네.
아, 이게 지심도입니까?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섬과 이제 육지가 이어지는 연육교가 많아지고 있어요. 거제도 칠천도 연육교, 또 가조도 연육교, 또 저기
예, 예. 가자.
산달섬.
예, 산달도 연육교가 다 이제 그 섬이 아닌 섬이 되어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 자주 갈 수 있어서 좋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쉽게 갈 수 없이 또 배를 타고 한 번씩 가야지만 더 마음속에 오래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가 보면 여기에도 제가 그랬지만 다시 만날 수 없거나 다시 만나지 말아야 할 그 사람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참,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다. 아, 저 사람과 더 깊은 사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현실과 이상이 항상 차이가 있듯이, 근데 그런 사람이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 섬이 이 그리움의 깊이가 있는 것처럼 그런 내 마음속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 아내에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사람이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게 저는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심정을 제가 이 지심도라는 아름다운 섬에 왔다가 느꼈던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지심도가 원체 우리가 동백섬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동백이 원체 많은 섬이고 또 동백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열정적인 사랑, 그러니까 내 인생에 다시 돌아갈 수는 없지만 그런 열정적인 사랑을 그리워하는 그런 느낌을 이 시에서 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시절을. 청춘이네.
예.
<laughs>
그래서 그 한때 그 라트라비아타라는 그 프랑스 오페라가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 춘희라는 이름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일본, 한국으로 들어올 때 춘희, 또는 미국식으로는 카멜리아 레이디, 그러니까 동백 아가씨라고 들어왔어요.
네. 네, 맞아요. 아가씨.
그래서 그 정도로 열정적인 사랑을 뜻하는 게 동백인 것 같습니다.
꽃말입니까?
꽃말인지 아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보통 열정적인 아름다운 사랑을 뜻할 때 이렇게 그 동백을 들먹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백나무에 기대어 말없이 붉게 물들게 되지라는 그런 의미가 이렇게 한때 사랑했던, 뜨겁게 사랑했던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제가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팔을 뻗어가지고 들어가서 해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해보자고요?
응.
해요.
여기 나와. 안 맞죠?
요, 이거, 저기 세 사람이 부족하죠?
아이고, 안 되네?
더 힘을 내가지고 더 뻗어요.
이거 잠깐만.
잡으면 사랑에 성공하고.
한 번 더. 안 되나요?
와, 이게.
아니, 스톱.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 된다. 이거를 뻗어빼면 된다. 닫지 말고 딱 이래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다 할 것 같아요.
아니, 다친 안 해.
이제 되네.
이제 되죠? 되죠?
응.
다 한 것 같아. 내가 확인할게. 이봐라, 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설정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야.
됐어요. 세 사람하고 한 뼘.
야.
세 사람하고 한 뼘이 더 있으면 되네.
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응.
그래서 아마 이 섬에서 제일 아마 오래된 나무라고.
응. 할배나무, 할배나무.
그러니까 그때도 나도 그렇게 들었어요, 그때.
이게 몇백 년.
야, 정말. 아, 맞다. 이쪽으로도 길이 있었어요, 진짜.
여기가 그 유명한 지심도를 지키고 계신 할배나무.
아, 여기 이 길 생각나요, 생각나.
나도 생각이 날 것 같네. 몇 번씩 와도 기억을 다 까먹고.
<laughs> 선생님. <laughs>
멋있다. 그게 바로
이거 나중에 잘라.
아우, 손실 없다, 손실 없다.
지문 채취하러 왔습니다.
가운데 좀
아,
하나, 둘, 셋.
지문 채취.
지문 채취, 하트 채취,
<laughs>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어떻게?
요즘 하트 여러 가지 많던데.
예, 그러니까 어떻게?
누구를 위한 하트?
자신을 위한.
나를 위한, 지심도를 위한, 나를, 너를, 우리 모두를 위한.
명숙쌤을 위해서.
오!
<laughs>
들어가세요, 빨리.
감사합니다.
하트 어떻게 했어요? 우리 가운데 오세요. 가운데. 이쪽으로.
자, <laughs> 전부 다 몇 짤?
공중이세요.
<laughs> 뭐 10대, 10대입니다. 10대.
네.
아, 예.
10대. 준영이 나이 몇 살?
네. 몇 살? 나는 16살, 28 청춘, 28 청춘.
16살. 춘향이하고 동갑.
그치, 28 청춘.
몽룡이 어딨어?
몽룡이는 집에 있어.
여기.
아, 그 선생님 몽룡?
몽룡, 이몽룡, 이몽룡.
맞네, 이모, 영. <laughs> 다른 것도 해보세요. 멋지게, 멋지게. 뭐 다리를 턴다든지 아니면 뭐.
하트 속에 하트.
하트 속에 하트네요.
핫, 핫, 핫.
Two 하트? 쓰리 하트?
이야!
아, 선생님, 잠깐만. 네.
안경, 새로 맞춘 안경.
아, 새로 맞춘 안경.
되는 거야 지금?
됐잖아, 위에 빨갛게. 됐잖아요. 새로 맞춘 지심도 안경점에서 맞춘 코끼리 안경.
네, 아, 네. 네.
네.
오늘 달콤.
<laughs> 재밌네요.
안경, 안경 시력 좋아요.
소녀 감성이네.
원래 소녀예요, 여기.
응.
나도 좀 소녀 소녀한데. 사람이 없는데. 예를 들어 선생님 수업 듣고 나서 집에 가가지고 이제 밤에 앉아 있잖아요.
응.
그러면 뭔가 이제 좀 다른 생각이 막 들더라.
도 피었고요. 홍매화 예쁘다. 그죠?
그러니까요, 진짜 예쁘다.
이 자연스러운 곡선을 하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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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가 온 줄도 모르고 막 튀어난다고 난리가 났어요.
우리 기다리고 있었어, 얘가.
아니, 우리 핑크 이야기했잖아. 근데 핑크
핑크빛 홍매화 우리 좀 봐줄래?
아, 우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니까, 얘네가.
응. 응.
자, 갑시다. <laughs> 진짜 예쁘다, 선생님.
지심도구 구일본군 전등소 소장 사택 되겠습니다. 훗날 노란 코끼리라는 카페를 하던 곳입니다. 아, 새 꽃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피면서 꽃 피면서 걸어가는 길.
이거는 고사리 같은 건가?
고비인가?
고비? 아, 고비.
고비. 우리가 걸어가는 동안에도 길은 길로 걸어가고 <laughs> 바다는 바다로 흘러가고.
이파리가 그랬는데, 예, 예, 예.
까마귀 쪽나무.
그렇죠.
예, 근데, 나무 이름이,
예쁘지 않나?
맛있어요. 나 파전 좋아하는데 진짜. 나 알지?
많이 드세요.
아니 아니. <laughs>
땡겨 오셔가지고. 자, 나가실 분 승선하십시오.
자, 나가실 분 승선하십시오.